안녕하십니까. 최무배TV 옆에 계신 분이 누구신지 궁금하시죠? 나는 문제없어라는 노래 생각하십니까? 나는 문제없어. 예, 황규영 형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지내시는지 뭐 옛날 얘기부터 일단 들어가자면은 그 나는문제없어 일 등 할 때 주변에 이제 이, 삼 등 하던 곡들이 무슨 곡이었는지 뭐 기억하십니까?
응. 그 상위에 이- 그 같이 막 이렇게 했던 게 미스터투 하얀 겨울이 겨울부터 여름까지 그랬던 것 같고, 마로니에 부활의 사랑할수록 투투, 룰라 이렇게 나왔, 어, 그래.
하얀 겨울, 예, 투투, 예. 일과 이분의 일,
막 뜨고 그럴 때 걔네가 막 신인 돼서 이제 나온, 그러니까 몇 달 사이에 서로 이제 선후배 같은 느낌이 된 거죠.
예. 그게 이제 쟁쟁한 그런 곡들을 누르고 장기 집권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는. 그죠?
장기 집권은 아니고 오히려 그때 내가 티비 출연을 해가지고 그렇게 반응이 썩 좋지가 않았어.
예.
왜냐면은 다른 가수들은 퍼포먼스들이 강했는데 그 노래가 홍보도 하나, 하나도 안 하고, 그러니까 대중들 사이에서 저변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뜬 노래이기 때문에, 내가 원래는 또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가수였기 때문에 꼭, 음,
예. 싱어송라이터신데 그때 그 노래는 또 작곡은 또 안 하신 곡인 걸로.
그치. 그런 게 녹음할 때부터 좀 자존심이 많이 상해서 회사랑 이제 갈등이 막 고조가 돼서 삼 년 계약을 했는데 이 년 계약할 때쯤 해서 그 앨범이 나온 거야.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버리지도 못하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나도 아, 이 회사랑 안 맞는구나 할 시절에 그 합의점을 찾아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 곡을 하나 받자 그래가지고 굉장히 존경하는 김성호 선배님의 곡을 받게 됐는데, 반 원망 섞인 얘기로, 아유, 형님 왜 옛날에 그런 곡을 줄 줄은 꿈, 꿈에도 몰랐다.
예.
그랬더니 회사에서 그런 곡을 요구를 해, 해서 나하고 김성호 선배님하고는 친분이 아예 없었던 거고, 이제 그 회, 회사에서는 이제 그렇지.
예. 회사 차원에서 그냥 프로젝트로 묶은.
그게 한 곡이 그렇게 되는 바람에 이제 자존심도 솔직히 상하고, 이십 대였잖아 내가. 누구나 이십 대는 내가 최고야 라는 마음, 내가 최고가 아니더라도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그, 그, 그렇지.
예. 자기 것을 이제 펼쳐서 보여주고 싶은 거지.
그런 시절에는 그런 패기마저도 없으면은 이십 대가 아니니까.
예. 예.
그래서 그, 그 노래를 또 홍보할 때 제발 뜨지 말아라, 뜨지 말아라 그랬어 나는. <laughs> 그래서 후속곡으로 내가 봤, 어,
<laughs> 이상한 분이시네. <laughs> 자기, 자기 노래인데.
후속곡으로 또 다른 노래가 있으니까 내 작곡이, 물론 나는문제없어 내가 작사는 했어.
예.
나의 그 깊은 사연에 들어가 있는 노래는 맞아. 왜냐면 춥고 배고프고 뭐 돈을 벌 수 없는, 그치, 돈을 벌 수 없는 대학생 무명 가수였으니까.
예. 소위 말하는 무명 가수. 어. 나는문제없어 이 폭풍이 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 원망도 하시긴 하시는데 사실은 그 탄력을 받아가지고 인생이 지금 거기에 딱 고삐가 끼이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아니야. 꼭 지금처럼 좋았지 않았어. 편해지기 시작한 게 한 십, 십 년이 채 안 돼.
예.
노래가 뜬 그 순간서부터 나는 좀 나락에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 왜냐면 그 노래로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아무도 없었고, 그 시절에는 이제 퍼포먼스에 강한 가수들이 있었고, 나는 어쩔 줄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티비 출연하면서 사람에 대한 인기는 더 떨어지고 노래도 약간 단명하는가 보다 완전히 굉장히 많이 뜨긴 했지만 빅히트를 했지만 빅히트하는 기간이 좀 짧았지. 그리고 가수가 단명을 하는 느낌이 들었었고.
예.
있었거든.
노래는 나는 문제 없었는데 이 문제가 많네 보이게.
응, 응. 그 회사랑 또 계약을 파기하게 됐어. 내가 안 맞으니까.
예. 예.
본인들은 이제 연장 계약을 하기를 원했지만 떴으니까 뭘 뽑아 먹어야 되는데 계약을 파기를 했지.
노래 하나 띄워놨으니까, 그죠? 예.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난 독립을 하고 나만을 위한 엔터테인먼트 회사를 차리, 차려서 이 집, 삼 집, 사 집까지 활동을 했지 사실은.
평소에 제가 다른 만남이 있을 때도 만나 뵈면은 그, 그 노래의 이 트랙 갇힌 걸 너무 싫어하셔요. <laughs> 그래도 그 뭐 이렇게 먹여 살리진 않았습니까?
그때는 이제 저작권법이 있긴 했지만 허락도 안 받고 막 쓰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 돈을 갖고 튀어라?
그렇죠.
그때도 사실 난 저작권료를 받은 적이 없거든.
예.
그런 거 허락도 안 받고 우리도 그거에 대한 의의제기를 잘 안 하고 넘어갔던 시절이라서 먹여 살리진 않았어. 그 노래가 나를.
예. 새 소식입니다.
앨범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려는 앨범이거든.
새 앨범이 나옵니다.
이제 이 노래는 후렴만 잠깐 하자면은 이제 고마워라는 노래인데 헤어짐이 굉장히 많잖아 사실은.
예. 예.
짧은 만남도 있고 긴 만남도 있고 너랑도 이렇게 만나서 나는 아마 죽을 때까지 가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또 헤어지는, 그러니까 못 보게 되는 관계들도 있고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 사실은 연인일 수도 있고 친구 관계일 수도 있잖아.
예, 저도 뭐 그럴 것 같은데. 예. 아, 예.
근데 그런 이제 고마움을 우리가 항상 말로 표현을 잘 못하잖아.
예. 예.
고마워 언제나 나의 사랑이 되어 지금 그대로의 모습으로 있어줘. 내 곁에 한 사람 오직 너를 사랑해. 첫사랑보다도 나를 설레게 했던 너를. 뭐 이런 거야. 제이티비씨, 엠비엔인가? 나가서 기타로 내가 뭐 노래를 한 곡 오래간만에 해달래? 그래서 고마워 언제나 나의 사랑이 되어 이렇게 기타를 불렀어.
예.
패널들이 있었어. 그래서 방송 중에 어 노래 좋다고 그러는 건 이제 방송 멘트니까 녹화 다 끝나고 나한테 다 와가지고 혹시 이거 어디 다운받을 수 있느냐, 어, 이 노래가 멜로디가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나도 굉장히 내 사연이고 내가 아끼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는 그냥 저 직접 연주를 하는 가수, 원래 그게 나였, 나였으니까 나는 문제없어를 부르기 훨씬 전에 그게 나의 모습이었으니까 지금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이제 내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야.
예.
나 원래 이런 놈이야. 이거는 하나 보여주고서 끝내야 되지 않는가.
뭐 끝은 아니고 뭐 이제 이렇게 또 뭐가 이야기가 펼쳐지겠죠.
그치, 끝이라 하려면 좀 슬프지만 그래서 주위에도 지금 되게 용기를 많이 줬어.
예. 예, 예. 예.
된다, 이 노래 너무 좋다.
나는 문제없어 황규영이 아니라 고마워 황규영으로 다시 떠오를 수 있게 여러분들 힘을 쭉쭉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